저렇게 가상머신 기반으로 모든 회사가 APT에 대응한다고 얘기하는데요. 정말 신기하게도 그러면 가상머신이라는 게 핵심 기술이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가상머신 자체에 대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는 저 많은 APT vendor 중에 파이어아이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네네. 음.
나머지는 다 어떻게 하느냐?
네.
가상머신을 사다가 씁니다.
상용 가상 머신을.
맞습니다.
네네네.
잘 아시는 VMware라든지 버추얼박스라든지 이런 걸 사다 쓰는데요.
네네네. 음. 네.
더 이제 VMware나 이런 거 많이 해보셔서 알겠지만 그들의 첫 번째 비즈니스 우선순위는 보안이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그 가상머신 자체 VMware에 어떤 취약점이 있다라든지 그걸 우회할 수 있는 악성 코드가 있다든지 이러면 어차피 원천 기술은 그들한테 있기 때문에 그들이 그거를 픽스 해줘야겠죠.
음. 음. 네네. 그렇죠.
패치해줘야겠죠.
그렇죠.
근데 그러면은 보안회사는 그걸 요청해야 되거든요, VMware에.
네네. 네.
근데 VMware는 비즈니스 우선순위가 그게 떨어지기 때문에 몇 개월 있다 해줄 수밖에 없는 거죠, 당연히.
음. 음. 음.
보안회사가 아니니까.
네네네.
근데 파이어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가상머신을 우회하는 어떤 시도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원천 기술 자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장 효과적으로 그런 대응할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아. 네. 아. 음.
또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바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침해 조사의 전 세계 1위 기업인 맨디언트를 저희가 자회사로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음. 네네. 음.
쉽게 생각해서요. APT 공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가 단위의 그런 어떤 공격인데 좀 어불성설인 게 다른 보안 벤더들이 APT 공격을 한 번도 경험해 본 적이 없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실제 본 적이 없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소니 픽처스라든지 미국의 타겟이라든지 뭐 요번에 방글라데시 은행이라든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큰 사건은 거의 100% 맨디언트가 들어가서 조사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저희는 매일매일 APT 공격을 보거든요.
음.
그러니까 매일매일 진화되는 공격 방식을 보고 거기에 대응해서 아, 공격이 이렇게 진화되는구나 라고 해서 제품을 만들고 디자인을 하는데 어떻게 한 번도 APT 공격을 보지 못한 회사들이 거꾸로 그거를 막는 기술을 개발할 수 있다는 거는 좀 사실 어불성설이죠.
음. 네네네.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그거를 대응할 수 있겠습니까?
음. 네네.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맨디언트의 기술, 그 노하우를 저희가 가지고 있다는 게 두 번째 장점이고요.
음. 네네. 네네. 음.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인텔리전스, 저희가 인텔리전스를 이제 가지고 있는 그 전 세계 최대 규모의 인텔리전스를 저희가 가지고 있다라는 게 이 세 가지가 파이어아이가 다른 회사와 차별되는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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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자, 인텔리전스를 갖고 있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좀 쉽게 말씀해 주신다면.
인텔리전스를 갖고 있다라는 거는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아까 이제 앞서 시간에도 이제 북한발 공격이나 이런 것들을 말씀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소니 픽처스도 저희 파이어아이가 조사를 했거든요.
음. 네네.
맨디언트가.
음.
그러면은 저희는 그 소니 픽처스를 해킹하는데 사용된 모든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예, 이들이 어떻게 침투를 했고, 침투할 때 무슨 방법을 썼고, 악성 코드는 뭘 썼고, 내부에서 확산을 어떻게 했고, 이 정보를 저희가 다 갖고 있는 거죠.
음. 네네. 아. 음. 음. 네네네.
근데 그 정보는 외부에 오픈되는 정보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 소니가 그 자기네가 해킹된 정보를 뭐 외부에 오픈할 리도 없고요.
그리고 FBI나 CIA가 그걸 공개하지도 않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은 나머지들은 그냥 추측만 하는 거죠. 나머지 회사들은.
네네. 예.
하지만 저희는 실제 들어가서 조사해서 그 모든 정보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면 남들에게 unknown, 알려지지 않은 공격도 저희가 인텔리전스를 가지고 있다는 거는 이게 알려진 공격 자체가 돼서 바로바로 방어가 된다라는 거죠.
음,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네네네.